앉아서 하는 엉덩 벌림 스트레칭. 양발을 맞대고 앉아 무릎 위에 양손을 올려놓습니다. 손으로 양 무릎을 지그시 아래로 누릅니다. 통증이 없는 범위 내에서 상체를 앞으로 숙입니다. 이때 허벅지 안쪽 근육이 늘어나는 느낌이 납니다. 15초 유지하고 돌아옵니다. 아침, 저녁으로 각각 1회씩 반복합니다. 통증이 없는 범위 내에서 수시로 반복해도 좋습니다. 아래로 누르며 상체를 숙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고생하셨습니다.